함께 읽을 본문은 열왕기상 팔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팔 장은 한마디로 이제 성전을 봉헌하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솔로몬이 앞에서 이제 성전 건축을 마치고 이제 이어서 이제 봉헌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가장, 가장 먼저, 어, 등장하고 있는 장면은 이제 언약궤를 이제 성전으로 옮겨오는 장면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그 뒤에 솔로몬은, 어, 기도하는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솔로몬의 이 성전의 봉헌 가운데 드려지는 기도의 내용을 쭉 보다 보면 어떤 형편이든 어떤 상황이 있든 간에, 어, 어디서든지 이 성전을 향하여 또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 기도하기를 이야기하고, 기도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거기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귀 기울여 주십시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보면 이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이제 긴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큰 내용을 보자면 공의로운 재판을 구할 때 하나님 들어주시라고 말씀하고 있고, 백성이, 에, 어, 전쟁에 갔을 때, 에, 어떤 패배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 회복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어떤 재앙과 그리고 어떤 가뭄이 에, 찾아올 때 하나님 회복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방인이, 예, 이스라엘 사람 아니라 이방인이라도 이 성전을 바라보며 긍휼을 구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나왔던 말씀이 이 전은 만민을 위한 기도의 집이다, 이런 말씀이 나온 것이고, 그것은 이스라엘의 사명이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성전이라는 곳이 이스라엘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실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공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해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전쟁에 이제 포로로 잡혀갔을 때의 기도가 마지막 기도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 제목 이후에 여러분 오십사 절 보시게 되면, 어, 오십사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죠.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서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 일어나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대표적으로 대표하면 <clears throat> 봉헌식 가운데 대표로 이런 이런 기도 제목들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와서 기도 후에 솔로몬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이제 봉헌식이 이제 마무리되어져 가는 내용들이 오늘 팔 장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오늘 잠깐 이 새벽에 이 아침에 함께 살펴볼 것은, 어, 솔로몬이 구했던 제목들 가운데 일곱 번째 제목이었던 적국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상황 속에서의 기도입니다.
어, 적국이라고 하면 타국이겠죠. 이스라엘이 어, 타국에 잡혀갔을 때의 상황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을 떠나 이스라엘을 떠나 다른 나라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어, 성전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달라는 기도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그들이 어, 적국에 붙잡혀가게 된 상황을 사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의 범죄함으로 인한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걸 깨닫게 되었을 때 하나님 은혜를 달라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 여러분 열왕기상을 읽어가면서 이 열왕기상의 당시 저자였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대한 답이 되고 있다는 것들을 우린 좀 염두할 필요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하는, 열왕기서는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포로로 잡혀야 됩니까? 라는 어떤 상황을 탓하고 어떤 형편을 원망하고 의문을 던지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답이었습니다. 이 말씀대로 보자면 그들이 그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뜻하심 아래서 그 이스라엘이 살아가지 못하고 범죄한 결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의 근거에 인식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고, 특별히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졌다면 이런 적용이 됐겠죠. 아, 우리 원망하지 말고 상황 탓하지 말고 여기서라도 다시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자. 이게 오늘 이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졌다면 그들이 해야 할 적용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각되어진다는 것은 오늘 찬양의 고백처럼 어떤 형편에 있든지 아무 일을 당하든지 예수 의지하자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사로잡혀간 형편 자체도 힘겨울 뿐만 아니라 한 번도 살아지 못한 낯선 타국에서, 그 적국에서 하루하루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불투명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그들의 마음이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 그것이 어, 그들에게 인생의 끝으로 여겨질 수도 모르겠습니다. 벼랑 끝에 선 그들의 시간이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긍휼을 구하는 그의 백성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오늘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 기도를 그 형편 속에 적용했던 사람이 다니엘이 아닙니까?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간 그 땅에서 오늘 이 솔로몬의 기도를 기억하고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창을 열고 기도했었습니다. 그냥 그 다니엘의 개인의 어떤 신앙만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 속에서 자신의 삶에 비춰보고 적용했던 기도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 여러분, 하루하루가 그냥 지나가는 것 같고 역사가 그냥 어느 누군가에 의해서 주장되어져 가는 것 같고 우리의 삶이 그저 그냥 우연 속에서 펼쳐져 가는 것 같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 속에서 확인하게 되는 것은 그 강대국에 이스라엘이 넘겨지는 그 순간조차도 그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다는 사실, 또 이스라엘 편에서는 이제 다 끝났구나 하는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께 엎드릴 때 그들에게 은혜의 길이 열릴 수 있다는 사실들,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오늘의 적용 속에 이런 고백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벼랑 끝에 선 상황이라도 하나님께 의지하자, 기도하자, 살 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다. 이런 고백들이 우리의 고백이 돼야겠습니다. 사실 이런 기도가 우리의 존재를 무너뜨릴까 하는 형편 속에 다시 한번 살 간절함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다 볼 수 없는데 제가 오늘 말씀 보면서 눈에 띄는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먼저 우리 십팔 장을 보시게 되면요. 팔 장 앞에 보시게 되면은 <coughs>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까? 이십이 절. <clears throat> 이제 기도의 시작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이제 구름 가운데 임한 뒤에 그 현장을 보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기도 제목을 쭉 이렇게 기도한 뒤에 솔로몬의 그 마지막의 모습을 보실까요? 오십사 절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모두 앞에서 손을 펴고 회중을 등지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를 했겠죠. 그런데 그 마지막은 뭐예요? 무릎 꿇음이에요. 손을 펴서 서서 기도했던 그 모습이 무릎 꿇음으로 바뀝니다. 더 절절해진 거죠. 더 간절해진 거죠. 기도의 유익이 뭘까요? 상황 앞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합니다. 음, 우리를 짓누르는 상황이 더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것 때문에 손을 뻗쳤지만 결국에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 이루어질 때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뭐냐면 무릎 꿇어야 할 분에게 무릎 꿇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긴 이스라엘을 향한 기도의 제목을 쭉 기도하면서 솔로몬은 형식적인 봉헌에 참여했던 게 아니라 정말 한 나라의 왕으로서 우리의 이 성전이 세워진 목적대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된 이스라엘 삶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주신 복을 누리며 살면 좋겠다라는 간절함이 이런 모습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두 가지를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적국에 가 있습니다. 타국이고요. 포로로 잡혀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하나 좋은 게 하나도 없는 상황입니다. 보장이 되지 않는 하루하루를 보낼 때에 그런 형편 속에 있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제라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거기에 기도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절망스러운 형편이 우리에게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을 갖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기도할 줄 아는 것, 그게 우리의 믿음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 속에 하나님은 우리가 무릎 꿇어야 할 분이 누구인지를 보게 하십니다. 상황 앞에 무릎 꿇고 형편 앞에 무릎 꿇고, 그래서 타협하고 무너지는 삶이 아니라 무너져도 넘어져도 하나님 쪽으로 넘어지는 삶. 그래서 누군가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무릎 꿇는 자는 흔들리지 않는다. 오늘도 이 아침에 이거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형편 속에 순간순간 찾아온 여러 형편들 하나님께 기도를 아뢰시면 좋겠고, 어디서든지 어떤 형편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는 할 수 있다는 것 잊지 않으시고 기도 가운데 마땅히 무릎 꿇어야 할 뿐 오직 하나님께만 무릎 꿇을 수 있는 우리 삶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